와, 이건 대다, 대박이다. 이게 정말 정답이다. 아파트 성공투자법에 대한 아주 명확한 것들을 찝어온 <laughs> 그런 자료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승훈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아파트 성공 투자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아, 요게 이제 제가 그 발췌해온 자료예요. 네, 근데 와, 제가 십몇 년, 십수년간 부동산을 하지만, 와, 이건 대다, 대박이다. 요게 정말 정답이다. 아파트 성공투자법에 대한 아주 명확한 것들을 찝어온 <laughs> 그런 자료예요. 약간 어, 재미적인 요소도 가미가 돼 있는 건데, 사실은 굉장히 어, 인사이트가 있는 그런 투자법이라 생각을 합니다. 또 정확하게 저도 백 퍼센트 공감을 하는 바고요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한 여덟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는 종잣돈을 모으는 겁니다. 야, 이거는 뭐 당연하죠. 아무리 좋은 것들, 좋은 물건이 있어도 총알이 없으면은, 어, 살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모든 재테크의 첫 번째 단계는 종잣돈을 모으는 겁니다. 이걸 모아야지만 뭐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모아야 된다. 야, 종잣돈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 뭐 하냐? 좋은 아파트를 삽니다. 그죠? 이 좋은 아파트가 여러분도 사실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긴 해요. 그죠? 핵심 지역에 있는 것들, 예, 핵심 지역에 있는 것들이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그 핵심 지역은 뭐 전국적으로 따졌을 때는 어디겠습니까? 예, 뭐 그냥 서울이겠죠. 그럼 서울 중에서는 어디겠어요? 뭐 강남이겠죠? 어, 근데 좋은 거 아는데 내가 살 돈이 없다. 내 금액에 맞는 최고의 상급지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. 그죠? 뭐 강남이 안 된다 그러면은 어, 옆에 뭐 마포라든가 동작이라든가 성동구 쪽이라든가 뭐 광진구라든가 이런 데 가시면 돼요. 어, 그것도 금액이 안 된다. 그럼 그것도 조금 더 떨어지는 뭐 동대문구, 은평구, 뭐 강서구라든가 뭐 이런 데 가시면 됩니다. 예, 그런 식으로 종잣돈을 모은 다음에 아파트를 사요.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이 시작입니다. 자, 세 번째. 자, 올랐으면 팔아야 될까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? 올랐으면 팔아요, 안 팔아요? 올랐으면은 안 팔죠. 올라도 일단 안 파는 게 기본입니다. 일단 올랐다고 하더라도 안 팔아야 돼요. 왜? 올랐다고 해서 팔았던 분들 중에 좋은 결과를 내가 본 적이 없어. 그죠? 예, 일단 올라도 안 파는 게 기본이다. 그 다음은 어떨까요? 자, 내렸습니다. 내렸을 때 팔아요, 안 팔아요? 손절하는 거, 주식에서 손절하는 것도 많잖아요. 내렸을 땐 팔아야 될까요? 여러분도 다 알고 있죠? 정답. 어렵지 않아요. 어떻게 합니까? 안 팝니다. 예, 올라도 안 팔고 내려도 안 팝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일단 기다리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내렸을 때, 자, 아까, 아까 올라도 안 팔 때, 안 판다고 했을 때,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구간이 있죠? 우리 뭐 아이엠에프라든가 뭐 금융위기라든가 이럴 때 내지는 공급량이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는 어떤 특정 지역에서 떨어질 때가 가끔 있었죠? 떨어졌는데 어떻게 됩니까? 다시 회복하죠. 어, 또 떨어지는 기미가 드는데? 아니에요. 그래서 결국은 상승해서 우리가 샀던 시점이 예전에 고점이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결국은 상승해 있는, 이거를 어, 한 단어로 표현하면 장기 우상향이라고 하죠. 장기 우상향이라는 걸 반드시 믿으셔야 됩니다. 서울의 부동산, 서울의 아파트는 장기 우상향한다. 이거를 이 기본적인 믿음이 있어야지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앞으로 떨어질 것 같다. 절대 못하죠. 예, 그러면은 시작부터 못합니다. 종잣돈을 왜 모아야 돼? 살 것도 아닌데 안 모으게 되죠. 종잣돈 모았다 하더라도 좋은 아파트 삽니까? 떨어질 것 같은데 못 사게 되죠. 이 단계까지 오지도 못합니다. 그러니까 믿으세요. 장기 우상향하는 걸 믿으시고 종잣돈을 모으시고 좋은 아파트를 사신 다음에 올라도 안 팔고 내려도 안 파는 데까지 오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회복했습니다. 떨어졌는데 회복했어요. 이제 어떻게 해요? 팔아야 돼요? 안 팝니다. 회복해도 안 파는 거예요. 회복해도 안 팔고 쭉 그냥 가는 거고, 그러면은 회복한 이후에 어떻게 돼요? 더 올라가죠. 이제 드디어 상승했어. 내가 산 금액보다 막 올랐어. 어떻게 합니까? 드디어 이제는 안 팝니다. 더 올라도 안 팔아요. 어, 내려도 안 팔고 올라도 안 팔고 회복해도 안 팔고 더 올라도 안 파는 그런 겁니다. 그러면 도대체 언제 파는 겁니다? 고민될 때가 있어요, 사람이. 아, 이 고민될 때 드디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. 내가 팔 때가 된 것 같아. 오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. 그런 시점에 드디어 안 팝니다. 예, 그때도 안 팔고 가져가요. 일단 가져가는 거야. 정리해보면 올라도 안 팔고 내려도 안 팔고 회복해도 안 팔고 더 올라도 안 팔고 고민될 때도 안 파는 겁니다. 그럼 언제? 자, 이런 거 다 지나갔어. 그냥 언제, 언제 팔아? 그럼 도대체 그냥 팝니다. 그냥, 그냥이 언제죠? 어, 그냥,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을 때 한 팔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요? 그럴 때는 안 팝니다. 그냥 안 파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종잣돈 모은 다음에 좋은 아파트 사고 올라도 안 팔고 내려도 안 팔고 회복해도 안 팔고, 어, 더 올라도 안 팔고 고민돼도 안 팔고 그냥 안 팔고. 이게 여러분들 절대 실패하지 않는 아파트 성공 투자법이에요. 공감하십니까? 공감하죠? 공감 못하신 분들은 투자를 안 해보셨던 분들이에요. 일단 서울의 부동산, 뭐 핵심 지역의 부동산, 응? 어, 좋은 지역의 부동산들은 사놓고 안 팔면 계속 올라요. 우리 역사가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? 수십 년간 부동산이 떨어진 적이 없었다니까요? 그렇지 않아요? 물론 포인트는 뭐예요? 좋은 부동산, 안 좋은 부동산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좋은 부동산 고르는 안목만 고르시면 되는데, 좋은 부동산은 여러분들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어떤 특수한 공식이나 이론이나 이런 거 대입하지 않아도 너와 내가 좋아하는 부동산이 좋은 부동산인 겁니다. 그게 뭐야? 아까도 말했지만 전국적으로 따졌을 땐 서울, 뭐 특정 특정 지역들, 저 광역시라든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, 그죠? 그 다음에 그 지역 내에서도 어 뭐 학군이 좋거나 뭐 역세권, 아니 뭐 그 직주 근접성이 좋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아주 기본적인 상식적인 것들. 이제는 어떤 이러한 특수한 어떤 그 왕도가 있는 게 아니에요. 굉장히 상식선에서 우리가 생-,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의 부동산을 사놓는 겁니다. 그 중에서 어떤 단지를 사요? 그냥 아무거나 사요. 그 단지에서 어떤 단지는 오르는데 어떤 단지는 안 오르고 이런 게 없어요. 얘가 오르면 얘가 오르고 얘가 오르면 얘가 오르고, 그건 그 지역이 좋기 때문에 오르는 거기 때문에 특정 단지에 대한 아파트 단지를 굳이 거기까지 세밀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내 금액에 맞게끔 요 아파트 사고 싶은데, 아, 이 아파트 대단지고 좋은데 역세권이고 근데 돈이 안 돼. 그럼 걔보다 조금 떨어져 있고 세대수가 작은 거 사면 되냐? 됩니다. 아, 여기는 평지인데 여기는 언덕인데 언덕 사도 될까? 됩니다.
얘 오르는데 얘 안 오르지 않아요. 뭐 약간 덜 오를 수는 있겠지만 안 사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죠. 얘 사게 되면 오억 벌 것 같아. 근데 얘 사게 되면은 사억밖에 못 벌 것, 못 벌 것 같아. 그렇다고 안 사요? 그럼 사억이 날아가는데? 아니죠. 오억 못 벌 것 같으면 사억 벌 거라도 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자금이 되는 한 일단 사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올라도 안 팔고 내려도 안 팔고 회복해도 안 팔고 더 올라도 안 팔고 고민해도 안 팔고 그냥 안 팔면 재테크 성공입니다. 이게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우리나라 아파트 투자법이죠. 공감하신 분들은 투자자분, 일, 분, 이, 투자자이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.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, 이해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어, 마인드 고치부터 좀 더 하셔야 됩니다. 아, 부동산에 대한 어떤 그 상승에 대한 믿음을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. 예, 더 이상 하락론자의 말에 좀 휘둘리지 좀 마세요. 예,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? 네? 예. 사십 년, 오십 년을 올라도 안 믿네. 도대체 언제까지 올라야지만 부동산이 상승한다는 걸 믿으실 거예요? 정리합니다. 절대 실패하지 않는 아파트 성공투자법. 종잣돈을 모은다. 좋은 아파트를 산다. 올라도 안 판다. 내려도 안 판다. 회복해도 안 판다. 더 올라도 안 판다. 고민되지만 안 판다. 그냥 안 판다. 끝.